6.25 전쟁 정전 70주년을 맞아 미국 하와이에 임시 안치 중이던 국군 전사자 7명의 유해가 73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에 봉환되는 유해는 대부분 6.25 전쟁 중 북한 지역에서 전사한 국군으로 하와이에 임시 안치됐다가 한미 공동감식 과정을 거쳐 국군으로 판정됐습니다. 국가보훈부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희생한 22개 유엔 참전국 대표단을 초청했습니다. 공군이 프랑스 항공우주군과 함께 25일부터 이틀 동안 김해기지에서 연합훈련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양국 항공전력이 다국적 훈련에 참가한 적은 있지만 양자 간 연합공중훈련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 시작합니다. 한미 양국은 6.25 전쟁 당시 장렬히 산화한 호국 영웅들의 유해를 발굴하고 신원을 확인하는 데 지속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와이에 임시 안치 중이던 7명의 국군 전사자 유해가 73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이태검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방부가 6.25 전쟁 정전 70주년을 맞이해 한국 시간으로 26일 오전 6시 미국 하와이 히캄 공군기지에서 신범철 국방부 차관을 비롯한 전사자 유해 인수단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국군 전사자 유해 인수식을 거행했습니다. 호국 영웅의 헌신을 끝까지 기억하겠다는 국가 무한책임 의지를 구현하기 위해 마련한 행사는 미 국방부 전쟁포로 및 실종자 확인국 DPAA에 임시 안치 중이던 국군 전사자 7위를 최고의 예우를 다해 조국으로 모시기 위해 계획됐습니다. 지난 23일 신범철 국방부 차관을 단장으로 하는 전사자 유해 인수단은 대한민국 공군 다목적 공중급유 수송기 KC-330을 이용해 미국 하와이 히캄 공군기지로 출발했습니다. 신범철 국방부 차관은 하와이에 위치한 미 국립 태평양 기념묘지인 펀치볼 묘지 참배를 시작으로 이번 유해 국내 봉환의 결정적인 역할과 아낌없는 지원을 해준 켈리 맥케이그 미 국방부 DPAA 국장, 존 아퀼리노 인도태평양 사령관을 비롯한 관계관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마침내 오늘 뜨거운 애국투혼으로 청춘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킨 호국 영웅들이 73년의 긴 세월을 기다려 고향과 가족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국군 전사자분들께 깊은 경의를 표하며 오랜 세월 가족을 잃은 아픔을 간직해오신 유가족께도 위로의 말씀을 올립니다.
7위의 전사자는 북한 지역에서 발굴된 유해의 신원을 확인하는 6.25 전쟁 전사자 확인 프로젝트를 통해 수습됐으며 한미 공동 감식 과정을 거쳐 최종적으로 국군으로 판정됐습니다. 특히 이번에 봉환되는 유해 중 함경남도 장진에서 수습한 유해 한 구의 신원을 고 최임락 일병으로 확인했습니다. 2012년 이후 현재까지 미국에서 우리나라로 봉환된 유해는 이번에 봉환하는 유해 7구를 포함해 총 7차례에 걸쳐 313구의 유해가 조국으로 귀환했으며 19분의 신원이 최종 확인됐습니다. 국군 전사자 7위의 유해는 공군의 다목적 공중급유 수송기를 통해 국내로 봉환될 예정이며 26일 한국 방공식별구역에 진입할 때부터 공군 F-35A 전투기 편대의 호위를 받으며 최고의 예우 속에 서울공항으로 도착하게 됩니다. 봉환 유해가 도착하는 26일 저녁 서울공항에서는 국군 전사자 유해 봉환식이 거행될 예정이며 국군 전사자의 유해는 국방부 유해발굴 감식단으로 봉송돼 신원 확인을 위한 정밀 감식과 유전자 검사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이태검입니다.
국군 전사자 유해 봉환을 위해 미국 하와이를 찾은 신범철 국방부 차관이 현지 시간으로 지난 24일 존 아킬리노 미국 인도태평양 사령관을 접견하고 주요 동맹 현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신 차관은 지난주 핵협의그룹 첫 회의 개최와 핵추진 탄도유도탄 잠수함 부산 입항이 한미동맹의 확장 억제 실행력 강화를 위한 강력한 의지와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아킬리노 사령관도 공감의 뜻을 전하면서 현재 한미동맹은 전례 없이 강하고 미국은 한국이 필요한 곳에 반드시 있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6.25 전쟁 당시 모두 22개 나라 장병들이 참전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희생했습니다. 국가보훈부는 올해 6.25 전쟁 정전협정 70주년을 맞아 유엔 참전국 정부대표단을 초청했습니다. 행사에는 미국과 영국, 프랑스 등 14개 나라 정부 관계자가 입국하고 나머지 8개 나라는 주한대사가 대표 자격으로 참가합니다. 대표단은 25일부터 3박 4일 동안 판문점 방문을 시작으로 부산 유엔기념공원 방문, 참전국 보훈장관 간 양자회담, 국제보훈장관회의, 유엔 참전용사 감사만찬 등 일정을 소화할 계획입니다. 박민식 국가보훈부 장관은 우리가 힘들 때 손을 건네준 22개 참전국과 참전 영웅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하고 국제사회의 연대로 이뤄낸 성과와 자유의 중요성을 공유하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전진하는 계기를 만들 방침입니다. 70여 년 전 이역만리 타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우리나라를 찾았던 22개의 유엔 참전국. 그 가운데 하나였던 프랑스의 항공우주군이 6.25 전쟁 정전협정 70주년을 앞두고 우리 공군과 첫 연합훈련을 펼쳤습니다. 배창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해기지에서 이륙한 대한민국 공군과 프랑스 항공우주군의 항공전력이 창공을 가릅니다. 하늘을 수놓은 전투기와 수송기, 그리고 공중급유기. 해운대부터 광안대교, 부산 신항만, 거가대교까지 남해안 공역을 따라 비행합니다. 유엔 기념공원 상공도 돌며 이곳에 안장된 프랑스군 참전용사를 추모합니다. 연합 공중급유도 합니다. 프랑스의 공중급유기 A330 MRTT가 공중에서 우리나라 전투기 F-16을 급유합니다. 우리나라 공군과 프랑스 항공우주군의 연합훈련 현장입니다. 항공우주군은 인도태평양 지역의 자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매년 페가스 훈련을 전개하는데 정전협정 70주년을 맞아 처음으로 한국을 찾은 겁니다. 피치블랙 훈련, 데저트 플래그 훈련 등 다국적 훈련은 같이 한 적이 있지만 연합훈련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Le premier, c'est développer notre interopérabilité, notre capacité à réaliser des missions, des opérations ensemble. Le deuxième, c'est partager notre réflexion et notre compréhension des enjeux. Et le troisième aspect qui explique ma tenue, c'est aussi venir auprès de nos camarades frères d'armes coréens, nous souvenir de notre coopération ensemble.
훈련에는 공군의 전투기 F-15K와 F-16, 항공우주군의 라팔 전투기, A400M 수송기, A330 MRTT 공중급유기가 투입됐습니다. 4.5세대 전투기를 비롯한 주력기가 총동원된 겁니다. 항공기들이 주어진 모든 작전과 임무를 완수하고 신속 정확하게 복귀합니다. 과정과 결과 모두 대성공입니다.
뭐든지 최초라는 것, 처음이라는 건 가슴을 좀 뛰게 하는 것 같습니다. 같이 훈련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감동이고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이런 기회가 더욱더 많아져서 양국 공군 간 교류가 더욱더 활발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같은 시간 장병들은 머리를 맞대고 전술 통일했습니다. 또한 연료 탱크를 비롯한 기체 곳곳을 함께 점검하고 정비하며 서로에 대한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협력의 물꼬를 튼 양국군은 지속적인 연합훈련을 통해 각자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며 관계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배창학입니다.
1950년 6월 6.25 전쟁 당시 전차를 앞세워 파죽지세로 남하하던 북한군을 저지한 부대, 바로 청성부대 포병여단의 전적입니다. 이에 구국의 청성포라는 자부심을 가진 장병들이 장거리 포탄 사격 훈련으로 부대의 전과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안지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포반원이 장약통에서 장약을 전달하고 포수가 장약을 장전합니다. 뒤이어 전포대장의 발사 명령에 따라 K9과 K-55A1 자주포가 일제히 포탄을 발사합니다.
잠시 후 49kg의 육중한 155mm 포탄들이 16km를 날아가 표적에 정확히 명중합니다. 청성부대 포병여단은 25일 철원에 위치한 송호동 훈련장에서 장거리 포탄 사격을 실시했습니다. 항력 감소 고폭탄을 사용한 이번 포탄 사격 훈련은 기존 훈련과는 달리 적 표적과의 거리를 고려해 실제 작전에 적용될 장향이 사용되었습니다. 같은 포탄을 사격하더라도 일반적으로 사용되던 장향의 경우 20km의 사정거리가 나오는 반면 이번에 사용한 장향의 경우 25.9km, 사정거리가 5.9km 더 증가하는 것입니다. 적 화력 지원 수단과 주요 지휘 통제 시설에 대한 대화력전 임무 수행 능력 강화를 중점에 두고 진행된 이번 사격에는 K9, K55A1 자주포 12문과 대포병 탐지 레이더 등 50여 대의 장비와 300여 명의 장병이 참가했습니다.
사격 지시가 떨어지기 전까지는 많이 긴장됐습니다. 그러나 사격 명령을 하달받은 순간부터 평소 훈련한 대로 몸이 움직여 꾸준하고 강도 높은 훈련의 중요성을 몸소 깨달았습니다.
부대는 앞으로도 고강도 훈련을 지속하며 유사시 즉각적인 대응 사격으로 춘천지구 전투처럼 적을 분쇄하는 결전태세를 갖춰나갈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안지현입니다.
호우 피해 복구 작전이 진행된 지 일주일, 큰 피해를 입힌 장마가 소강 상태에 접어들자 수해로 상처 입은 국민들의 삶의 터전을 하루빨리 복구하고 전염병과 해충에 의해 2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 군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8일차를 맞은 군의 호우 피해 복구작전은 25일 기준 201개소에서 병력 7천여 명, 장비 400여 대를 투입해 호우 피해 복구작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군의 호우 피해 복구작전의 소요 대비 진행도가 평균 40%를 넘어가는 가운데 지역 주민들에 대한 위생, 의무 지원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제독차와 급수차가 투입되어 도로의 토사를 제거하고 시설 세척과 급수 지원을 통해 환경 정화를 실시하였으며 세탁 지원을 통해 수해에 오염된 세탁물 3,600여 점이 세탁됐습니다. 또한 수인성 전염병과 해충을 방제하고자 휴대용 방역기를 이용한 방역이 진행됐습니다. 충청남도에서 진행되는 육군 32사단의 호우피해 복구 작전에는 장병 2,200여 명과 굴삭기 장비 등 25여 대가 투입되어 폐기물을 처리하고 제독차를 이용하여 생태공원 및 비닐하우스 진흙을 제거했습니다. 백제체육관에 운영되던 이동 전개형 의무시설 트레일러는 누적 진료 84명을 기록한 가운데 25일부로 임무를 끝내고 27일부터 청양 지역에서 의료 지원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호우 피해 중점 복구작전 부대인 육군 32사단, 37사단, 54단에서도 장병 5천여 명과 장비 300여 대를 투입해 국민들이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피해 복구 현장에는 도움의 손길이 많이 필요합니다. 지금 현재 전국에서는 자원봉사자는 물론 군장병들이 투입돼 피해 복구 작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경북 전문대학교에서는 열악한 상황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장병들을 위해 숙소와 간식 등을 제공하며 지원하고 있습니다. 경북 전문대는 집중호우 피해가 발생한 경북 영주시와 봉화군 지역에서 복구작전에 매진하는 장병 250여 명이 쉴 수 있는 공간과 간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교는 토사 제거와 침수 대비 물길 변경 작업 등을 펼치는 장병들에게 대학생활관을 숙소로 제공했고, 호텔 외식과 전문학사 학위 과정을 밟고 있는 현역 부사관 재학생들은 빵과 디저트 등을 간식으로 제공하며 장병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내년도에 입영할 카투사 모집이 오는 9월 진행됩니다. 최종 선발자는 11월 2일 전산 공개 추첨으로 결정되는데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병무청이 내년에 입영할 카투사를 9월 14일 오후 2시부터 20일 오후 2시까지 병무청 누리집을 통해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1,762명이며 입영 계획이 없는 2월을 제외하고 1월부터 11월까지 매월 160여 명이 모집됩니다. 지원 자격은 18세 이상 28세 이하로 현역병 입영 대상자 중 접수일 기준 2년 이내 일정한 수준의 어학 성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또 카투사 지원은 1회로 제한돼 이전에 지원한 사람은 다시 지원할 수 없습니다. 최종 선발은 오는 11월 2일 공개 추첨으로 결정되고 선발된 사람은 본인이 선택한 월에 입영하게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병무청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고 병무 민원상담소 또는 채팅 로봇 상담으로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군사 365. 먼저 7월 22일로 가보겠습니다. 3군본부 통합 이전 계획에 따라 충청남도 계룡으로 이전한 육군본부와 공군본부의 현판식이 거행됩니다. 주요 경과를 보겠습니다. 1983년 6월 20일 군 전략상 안전성과 국토균형 발전을 위해 3군본부 통합 이전 계획인 620 계획이 수립됩니다. 그리고 1984년에서 1989년까지 계룡대 시설공사가 시행되는데요. 1989년 7월 5일 육군본부는 서울 용산에서 계룡대로 이전합니다. 1989년 7월 18일에는 공군본부도 서울 동작에서 계룡대로 이전하는데요. 1989년 7월 22일 육군본부와 공군본부에서 계룡대 현판식이 거행됩니다. 1993년에 마지막으로 해군본부까지 계룡대로 이전하면서 3군의 연계와 지휘통합의 효율성이 달성되는데요. 이로써 각 군 간의 정책 협조와 정보 교류로 업무 효율성은 크게 증진됐습니다.
이어서 7월 28일로 가보겠습니다. 1978년 7월 28일 연합군사대비책의 목적으로 구성된 제1차 한미군사위원회 회의가 미국 샌디에이고에서 개최됩니다. 주요 경과를 보겠습니다. 1977년 주한미군 단계적 철수계획 발표에 따라 미군 군사력 공백을 대체할 연합군사대비책이 필요해집니다. 따라서 한미 양국은 한미연합군 사령부를 창설하고 한미군사위원회를 상설기구로 설치하기로 합의하는데요. 1978년 7월 28일 제1차 한미군사위원회가 개최됩니다. 한미군사위원회 설치로 한미 양국은 한미연합작전의 전략지침을 공동으로 논의하게 됩니다. 또한 유엔군 사령관이 행사하던 작전 통제권을 공동으로 행사하게 됐습니다. 이어서 7월 30일로 가보겠습니다. 1993년 7월 30일 국군의 첫 번째 유엔 평화 유지 활동을 위해 상록수 부대 일진의 본대 171명이 소말리아로 파병됩니다. 주요 경과를 보겠습니다. 1991년 9월 17일 남북한이 동시에 유엔에 가입합니다. 1992년 4월 24일 유엔이 소말리아의 휴전감시단과 구호 파병을 결의하는데요. 1993년 2월 2일 유엔은 한국 정부에 파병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1993년 4월 22일 공병부대로 편성된 상록수 부대가 발대식을 하고 1993년 7월 30일 일진본대 171명의 항공편으로 출발하는데요. 이진까지 총 502명입니다. 이후 1994년 3월 18일 서울공항에서 환영 행사를 마친 상록수 부대는 4월 14일 해단합니다. 소말리아 파병은 1991년 걸프전 이후 두 번째 해외 파병이자 유엔 가입 이후 첫 번째 PKO 부대 파병인데요. PKO에 대한 경험과 지식을 쌓는 계기이자 본격적인 국제평화 유지 활동의 출발점이 됐습니다. 국가가 무엇을 해줄 것인가를 묻기 전에 국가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물어라.
7월 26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공군이 25일 한국교통연구원과 스마트 물류 발전을 위한 상호 교류 협력 합의서를 체결했습니다. 두 기관은 스마트 물류센터 구축과 스마트 물류 정보 공유, 세미나 공동 개최 등을 통해 스마트 물류 분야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는 협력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해군 3함대 사령부가 25일 장병과 군무원 100여 명을 대상으로 도박 예방 교육을 시행했습니다. 교육은 도박의 정의와 실태, 도박 중독의 위험성, 예방과 치료 방법 등으로 진행됐고 전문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담기관과 구제 방안 등도 함께 소개됐습니다.
오늘도 습도 높은 무더위가 함께하겠습니다. 곳곳에 소나기도 지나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다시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습도까지 높아서 체감온도 33도로 웃돌면서 내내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는데요. 한낮에 서울이 31도, 대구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한편 무더위 속에 전국 곳곳에는 요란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서 곳곳에 소나기 구름이 발달할 텐데요. 소나기는 지역 간의 강수 편차가 크겠고요. 일부 지역에서는 벼락과 돌풍을 동반한 시간당 최고 60mm의 호우가 집중될 수 있겠습니다. 내일도 오늘처럼 습도 높은 찜통더위가 계속해 이어지겠는데요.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25도, 대구는 24도로 출발을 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31도, 원주 33도, 대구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항공 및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다가오는 토요일 오후에는 중부와 전북 지역에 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활동하며 역사에 이름을 남긴 요기 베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구는 모두 27개의 아웃을 잡아야 끝나는 스포츠. 집에서 출발한 주자가 모든 룰을 밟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경기. 시간에 얽매이는 경기가 아니기에 1루에서 또는 2루에서 10분이 될지 20분이 될지 모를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뜬금없는 야구의 룰을 이야기하는 것이 낯설 수 있겠지만 집을 떠났다 다시 돌아오는 것이 어쩌면 6.25 전쟁에서 희생된 참전 영웅들의 유해를 찾아 가족의 품으로 보내드리는 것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집으로 돌아가야 할 호국 영웅은 12만 1,879명. 모든 호국 영웅들을 집으로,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내기 위한 모든 보훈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6.25 참전 영웅들의 위대한 헌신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